여러분, 지난 우리가 8월 첫 주 창립 40주년 기념예배를 드리고 난 그 다음 둘째 주부터 로마서 말씀 강해를 시작을 했어요. 오늘까지 거의 5개월에 걸쳐서 로마서 말씀을 나누어 왔습니다. 오늘이 로마서 말씀 강해의 마지막 주간이 됩니다. 오늘 마지막 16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의 이름을 다 하나씩 불러가면서 문안 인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지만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바울서신 13권을 보시면 다 시작할 때 인사로 시작하고 마지막 끝날 때는 또 인사로 글을 맺습니다. 문안 인사가 앞뒤에 꼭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16장 3절에서부터 15절 말씀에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이 비비라는 이 자매를 통해서 로마 교회에 있는 일꾼들의 이름들을 다 부르면서 문안 인사를 하지요. 26명이나 됩니다. 참 이 자기와 함께 복음의 동역자들을 바울은 그렇게 기억하고 참 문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안하는 것이 참 우리 삶 가운데에도 중요하지요. 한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가운데 앉아 있는 성도님이 큰 모자를 쓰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끝난 후에 예배위원 되신 성도님이 그 성도님께 가서 안녕하세요 성도님 인사를 드리고 주일 예배 시간에만큼은 모자를 좀 벗으시면 안 되겠느냐. 모자가 작은 것도 아니고 너무 크니까 뒤에 앉아있는 분이 좀 시야가 방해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부탁을 드리는데 괜찮으시겠냐고 이렇게 여쭤봤대요. 그랬더니 그 성도님이 아유 괜찮다 마다요. 제가 그것을 깜빡했습니다 하고서 다음 주부터는 제가 예배 시간에 꼭 벗어놓겠습니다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유 그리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와서 인사해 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는 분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 교회에 나온 지 몇 주 됐는데요. 저한테 와서 직접 와서 개인적으로 안녕하세요 하신 분은 성도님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모자 벗는 것은 두 번째고 인사받는 것이 너무나 이렇게 기쁜 거예요. 인사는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기쁨으로 채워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인사가 참 중요하죠. 인사를 하면은 하는 사람도 기쁘고 받는 사람도 기쁘잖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해봐서 알지만 기쁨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잖아요. 기쁨의 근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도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사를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건강한 교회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건강해야 되겠죠. 건강한 교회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잖아요. 건강한 교회의 정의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내리십니까? 교회가 건강하다는 것은 교회가 큰 건물을 갖고 있는 것일까요? 큰 교회가 건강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도요, 몸집이 크다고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키가 작고 체중이 적게 나가지만 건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건강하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몸에 병이 없는 것이 건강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몸에 병이 없으면 사람은 건강하게 살 수 있고, 이 어린이들도 병이 없으면 자연적으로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건강하다는 것은 건물이 튼튼하고 교회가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님들이 건강한 거예요. 할렐루야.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면은 그 교회는 사람 숫자에 관계없이 건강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건강도 병이 없어야 되지만 영적인 건강도 이 영적인 은혜로 충만하게 될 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버려야 될 요소가 무엇인지를 본문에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의 제목도 건강한 교회라고 붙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 신앙생활에 불필요한 것들을 다 제해버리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건강한 우리 코브교회를 세워나가길 기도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분쟁을 피해야 됩니다. 17절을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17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여기에서 보면은 마지막에 떠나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떠나라. 떠나야 건강하다는 것이죠. 무엇을 떠나는 거예요? 배운 교훈을 거스르거나 분쟁을 일으키거나 또 거치게 하는 것들을 떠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거슬른다 또 분쟁을 일으킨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거치게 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거치게 한다는 것은요, 장애물을 놓는 것입니다. 걸림돌을 놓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초대교회에 있었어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교회나 공동체에 있었던 분쟁을 일삼는 자들이었습니다. 어디 가나 이 싸움꾼들이 있잖아요. 이 초대교회, 특히 고린도 교회에 가면은 이 싸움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하고 분쟁하고 싸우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은 뭐가 나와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파를 나누고 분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파를 따지는 것은요, 싸움을 일으키기 위한 것입니다. 교회는 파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파가 없어요. 성령파다, 예수파다 이런 파를 나누는 게 아닙니다. 다 한 성령 안에 있고 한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나눈다는 자체가 이것은 분쟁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의 그런 문제점들을 지적한 사도 바울은요, 로마 교회의 문제를 염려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 교회에 이 말씀을 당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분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도 알고 성경도 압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대로 따라가지 아니하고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이단 세력들에 현혹되어서 교회 안에서 분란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이단의 꼬임에 넘어가서 믿음으로 살지 않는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 바로 17절 말씀이에요. 그러한 자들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사단의 종노릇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교회가 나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함께 있지 못하고 다른 복음과 내 생각을 더 주장하다 보면 파가 생기고 분열이 되고 싸우게 되고 한쪽이 떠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교회, 현대교회의 문제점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하나가 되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배운 대로 순종하고 교회의 방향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40대 중반에 한 성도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성도님의 문제가 이 싸움이었습니다. 집에서는 아내와 늘 불화했어요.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회사에 출근하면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불편했어요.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도 늘 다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본인도 늘 그러한 자신이 만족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크리스천 상담가를 찾아갔습니다. 상담을 받아봤어요. 근데 그 상담가에게 자신의 그러한 삶을 쭉 이야기하면서 상담을 받는 가운데 이 성도님이 깨달은 게 있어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 주변에는 만족하지 못하고 불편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나는 내 자신에게 만족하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성도님은 자기 자신과도 늘 싸운다는 거예요. 그것을 상담하면서 발견했어요. 그래서 생각하기를, 아니 이것이 내 대인관계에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가. 나와 내 자신이 불편한 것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영향을 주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상담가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이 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화목하지 못했던 것은 결국은 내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겉으로 드러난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담하면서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그들의 연구에 의하면 자주 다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 자신과 화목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며 살지 못하는 것이 공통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이게 순종되어지지 않을 때 신앙생활에 만족이 없잖아요. 그러면 자신과 이게 화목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건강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이단의 세력에 물들어서 교회에 불화를 일으키는 자들을 피하라 그랬습니다. 그들을 공격하여 맞붙어 싸워서 이기라 이렇게 하지 않고 그들을 떠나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떠나라고 했을까요? 싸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싸우는 것은 쌍방 간에 자잘못이 있을 때 싸움이 되는 것인데, 그러한 싸움은 그 본인 당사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맞붙어 싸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다툼의 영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을 싸울 것이 아니라 경쟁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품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한 영이 떠나가고 성령의 충만한 삶이 되도록 우리가 동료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품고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 성도 간에도 서로 품고 기도해주고 구역 안에서도 서로 기도해주고, 우리가 구역 모임을 할 때마다 계속 빠지지 않고 나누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 제목과 기도 제목이에요. 감사가 있고 기도 제목이 있는 성도는 다투지 않습니다. 늘 서로를 위하고 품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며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참 이제 다툼의 영을 피하고 오히려 품고 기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건강한 성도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 18절을 보시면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그랬습니다. 자기 욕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의 반대 현상입니다. 그래서 자기 욕심이 많고 교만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보면 늘 다툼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목하지 못하고 내 자신에 만족하지 못할수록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돼요. 내가 내 욕심으로 살아가는 것, 내 욕심을 품고 행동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요인이 어디에 있는가? 그러한 것을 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무엇을 버려야 돼요? 욕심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욕심을 버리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충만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후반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그랬어요. 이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목회자인 사도 바울이 근심 걱정이 얼마나 크겠어요. 잘못된 영에 빠져가지고 성도들을 교활한 말로 아첨하는 말로 막 이렇게 꼬드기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판을 만들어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으니까 이 목회자의 입장에서 얼마나 그게 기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당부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신앙생활에 강조하는 단어가 순종입니다. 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늘 순종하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말과 똑같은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은 행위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말의 히브리어는요, 샤마라고 하거든요. 샤마. 이 샤마라는 단어의 뜻은 자세히 경청하다 그런 뜻입니다. 주의를 살피며 듣는다 그런 뜻이 샤마거든요. 이 주의를 살피며 듣는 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헬라어 단어도 휘파쿠오라고 하는데 이것도 가만히 귀를 기울이다 그런 뜻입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어 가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 잘 귀담아 듣는 것이 순종이에요. 듣기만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들어라 라는 것은 실천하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얘야 말 좀 들어, 말 좀 들어 그러잖아요. 그러면 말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의 말을 따라 살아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잘 듣고 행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도 분명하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시면 우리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시작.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기서 제사라는 것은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숫양의 기름이라는 것은 우리가 드리는 헌금 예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예배 드리고 헌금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삶은 설교를 아무리 많이 듣고 말씀을 공부해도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심령은 변화되지 않아요. 예. 겉모습은 크리스찬인데 우리 심령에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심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순간마다 내 안에 욕심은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에게 막 공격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교만과 욕심을 내려놓고 은혜 받고 성령 받고 또 구원받는 귀한 인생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건강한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19절에 보시면 선과 악을 잘 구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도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마지막에 보면은 분명히 선과 악을 구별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하려면 이게 몸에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를 구분해서 먹어야 되잖아요.
제가 달라스에서 목회할 때 우리 교회 사역자님들과 한번 중국집에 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리가 나와가지고 접시에 이렇게 덜어 먹는데 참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먹다 보니까 아예 더 못 먹겠는 거예요. 아직 좀 더 배는 더 먹을 수 있는 <laughs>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입맛이 금방 싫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음식은 여러 가지인데 소스가 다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한번 식당에서 경험해 본 적 있습니까? 무슨 소스인지 몰라도 이게 달콤하면서 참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금방 싫증이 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음식을 시켰는데 한 소스를 다 뿌려놨어요. 우리가 음식을 고를 때 무엇을 기준해서 음식을 골라 먹습니까? 음식 그냥 안 골라 드세요? 예, 맛을 보죠. 그죠? 맛을 보고 우리가 음식을 고릅니다. 그런데요, 맛만 보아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꼭 맛있는 음식이 건강에 도움 주는 음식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맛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음식을 무엇으로 만들었느냐, 그 재료를 잘 봐야 되겠더라고요. 그 음식이 참이 고기인지 야채인지 또 무슨 신선한 재료를 썼는지 또 오래된 재료를 썼는지. 그래서 우리가 물건 살 때도 다 유통기한을 보고 사잖아요. 그래서 그 재료가 무엇을 썼는지가 더 맛은 몰라도 건강에는 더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은혜를 받고 건강한 영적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내 좋은 대로 신앙생활에서는 안 되고 영적 건강에 무엇이 좋은지를 우리가 구별해서 그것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영과 육을 분별하는 지혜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19절에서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를 참 악으로 인도하는 것은 우리가 거부해야 될 줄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선한 것은 우리가 따라가기 좀 힘들다 하더라도 인내하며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건강한 성도가 되고 건강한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상을 거슬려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날과 같이 살기 좋은 시대에는 더욱더 세상에 휩쓸려 살기가 너무 쉬워요.
그렇지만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이것이 영인지 이것이 육의 소욕인지 그거를 구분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요, 야고보서 1장 20절에 보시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아멘.
우리가 영과 육을 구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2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20절을 한번 또 합독합니다. 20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말씀에 보시면요, 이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교회에서 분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내 욕심으로 살고, 또 세 번째, 선과 악을 분간하지 못하는 그 요소가 어디에서 온다는 거예요? 사탄이 준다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에게 악한 영을 주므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사탄의 올무가 되어 사탄의 종노릇하는 삶을 살 때 우리에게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악과 사단의 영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단의 생각을 멀리하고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 무엇인지 오늘은 참 16장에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인사말과 함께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사단의 시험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교회와 하나님의 방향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주의 백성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단은 언제나 우리를 공격합니다. 틈만 있으면 우리를 공격해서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파당을 만들게 하고 성도들과 다툼이 일어나게 하고, 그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교회 밖에서 뿔 달고 있는 게 사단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과 같이 건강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크리스천 저술가 닐 앤더슨 교수님이 계시거든요. 이분은 크리스찬 성도들을 위한 책들을 많이 쓰시는 분인데, 이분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미국 교회의 20%만 건강한 교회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사단의 역사와 싸우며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가 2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5%에서 50%의 교회는 거의 하나님의 뜻을 역행하며 분열하고 다투고 주님의 사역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교회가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볼 때에 우리가 구역에서 하나가 되고 성도가 하나가 되고 같은 뜻으로 주님께 순종하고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중요한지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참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온 성도가 건강을 회복하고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교회에 와서 참 이제 입구 들어오다가 보니까 이게 무엇인가요? 예, 낙엽입니다. 감나무 잎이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올 여름 내내 아주 푸르름을 자랑했던 이 감나무 잎입니다. 그리고 초가을에는 우리에게 얼마나 참 맛있는 단감을 선물했습니까? 그런데 때가 되니까 겨울이 오고 찬바람이 부니까 낙엽이 되어서 땅을 구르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의 생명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도 참 이제 이 낙엽과 같이 땅에 묻히는 때가 가까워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주님의 때가 가까워 올수록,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짧을수록 건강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이 교회, 이 지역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이 교회 들어올 때마다 이 교회를 위해서 참 이제 헌금하신 분, 건축하신 분, 지금까지 교회를 섬겨오신 분들을 가끔 생각하면서 참 이 눈물로 기도할 때가 많아요. 우리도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고 또 우리가 건강한 교회를 이루고 부흥된 교회를 이루어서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이 건강한 신앙생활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복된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길 축원합니다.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5개월 동안 복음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통해서 죄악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키셨는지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복음에 쓰임받는 귀한 인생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지난 5개월 동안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며 또 나눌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죄악 가운데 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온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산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늘 복음을 참 이제 의지하며 복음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사역 가운데 우리 믿음의 공동체 코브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